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릴리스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아, 릴리즈요. 참 어렵죠. 네.
유스타님 같은 경우는 어, 임팩 후에 약간 힙이 뒤로 이렇게 빠지면서, 예? 예. 왼팔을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지,
전혀 모르죠.
그리고 공을 친 후에 약간 저 왼팔이 이상하다, 그런 느낌이 네.
맞아요.
가지신 적 있으시죠?
매일 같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릴리스는 다운스윙 때 이렇게 접근하는 궤도, 어, 이 면에 따라 가지고 어, 뭐 이게 당겨질 수도 있고 있지만은, 만약에 올바르게 다운스윙을 했을 경우에도 왼팔이라든가 그 릴리스 때 왼쪽 몸을 어떻게 사용하는 방법을 모를 경우에는 올바른 스윙을 할 수가 없겠죠.
음.
그러니까 물론 어, 이게 스윙을 이렇게 중앙에서 백스윙 그리고 다운스윙 파트가 올바라야지만은 이쪽 파트가 완성이 되지만, 이쪽이 올바르더라도 이쪽 파트가 잘못될 수 있는 분명히 있으니까 그런 포인트에서 어, 임팩 후에 어떻게 우리의 클럽과 팔을 어떻게 사용하면 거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 거예요.
그쵸. 네. 이쪽만 올바른 건 가능한가요?
그래서 음, 릴리스를 할 때 어, 공을 낮게 보낼 때 하는 릴리스, 그리고 공을 높은 탄도를 낼 때 하는 릴리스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아, 네. 좋은 시간이네요. 네. 벌써 레슨을 받지도 않았는데 좋은 시간이네요.
자, 일단 타석에 쓰여가지고요. 자, 근데 이번 시간에는 다운스윙에 대한 거는 좀 생략을 하고요. 어, 이렇게 백스윙이 가셨다가 이렇게 왔을 때, 예?
네.
과연 이 팔하고 몸이 어떻게 어, 만들어져야 되는데, 일단 이 지점에서 이 팔을 들어보세요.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몸통 앞으로 든 거죠. 이렇게 팔을.
네.
예? 이렇게 들려야 돼요. 이게 또 무슨 말이냐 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쵸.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예? 여기서 이렇게 들라니, 이렇게 클럽을. 그럼 이렇게 치라는 말인가? 예? 그렇죠. 하지만 이 몸은 계속 일을 하죠.
음, 돌고 있, 돌고 있죠.
일을 하, 하지만은 이 팔은 들려야 돼요. 보세요. 들리죠. 만약에 들리지 않는다는 건 뭐냐면은 그렇죠? 다시 말하면 이 카메라 측면에서 보면 이러한 스윙면이 있죠? 이런 스윙면에서 다시 이 스윙면으로 가기 위해서는 들려야지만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클럽이. 근데 대부분 이렇게 들지 않고 뻗어요. 그렇죠? 만약에 뻗는 경우 여기서 이렇게 연장된 경우는 다시 뭘 해서 오더라도 다시 여기가 길어지죠.
음.
이렇게. 그렇죠? 네. 근데 어, 이런 연장된 반지름이 아니라 그냥 이런 반지름을 쓰기 때문에 탕 치자마자 얘는 여기서 들리는 거예요. 이렇게. 만약에 몸을 안 돌고 있으면 이렇게 되겠죠.
아.
이렇게 있겠죠. 그렇죠? 몸을
Sure. Won't hit it very far doing that now. Sure. Won't hit it very far doing that now.
안 돌면은, 그렇죠?
이건 든 건가요?
어떤 느낌이에요?
제가 능동적으로 이, 이걸 드는 건가요?
음,
그러니까 파, 팔을 써서 채를 드는 건가요?
들죠. 어, 그럴 수도 있고, 몸이 이제 숙여 있는 몸이 와서 몸이 서지잖아요. 이렇게. 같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만약에 숙여 있고 이렇게 드는 느낌은 아니지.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맞고 나서 이 팔을 이렇게 제가 드는 느낌을 가져야 되는 건지, 아니면 여기가 최저점이기 때문에 당연히 들리는 건지,
음. 몸이 서지면 들리겠죠.
몸이 서지면.
예. 근데 그거는 스윙 패턴에 따라서 더 이거를 들어야 돼, 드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 골퍼가 있을 수 있겠고, 아니면 어, 드는 느낌보다 어, 몸을 더 사용하는 느낌으로 클럽이 음. 들리게. 하지만 어, 이 클럽이 몸 앞에서 들려야 되는 거는 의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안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지금 이거 드는 거 할 때 지금 이렇게 이렇게 드셨 이렇게 드셨잖아요.
예. 예.
저는 이제 이렇게 들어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그러니까 돌더라도 이렇게 드셨거든요.
예. 저쪽 보고 있을게요. 예. 자, 여기서 자세, 자세 보여드릴게요. 이제 공을 낮게 칠 거예요. 낮게 치면 더 이렇게 왔어요. 여기서 이거를 이제 이쪽으로 가는 게 얘를 이렇게 보고 얘를 이렇게 돼요.
음. 음. 이게
그럼 얘가 나가도 상관없어요. 음. 보세요.
이게 이게 보시는 분들이 느낌을 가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 어, 근데 이게 여기서, 자, 팔 방향을 이렇게 갖고 왔어.
이 느낌을.
그쵸? 그쵸? 근데 왜 여기서 힘을 못 주겠냐는 얘기가 나오냐면, 이 동작을 할지 모르면, 못 들면은 휘둘러 치지가 않아요. 이렇게 왔어. 이렇게 왔어. 이렇게 왔어. 뒤에 있어. 이렇게 있는 게 이렇게 와서 이렇게 들릴 거야.
그러면 휘둘러지죠. 굉장히 보호죠. 이거죠. 그리고 자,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제 이렇게 왔어. 이렇게 왔어. 이렇게 왔어. 돌리죠. 벙커샷이에요. 다르죠. 음? 음. 그러면 일단 대부분 이렇게 치기 때문에, 예? 약간 공을 낮게 치는 느낌의 이미지가 필요하죠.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왔어. 그러면 들어보세요. 들리죠? 자, 요거 한 가지 하고 또 한 가지는, 자, 이제 이 손목, 과연 릴리스일 때, 라이트사이드스윙에서 릴리스 때 이런 손목을 사용하는 릴리스를 하느냐, 안 하느냐. 그렇죠? 자, 그러면 자, 이거는 여기서 손목을 이렇게 쓴 거고, 이거는 안 쓴 거고, 그렇죠? 둘 다 상관이 없어요. 근데 어, 힌지가 쓰이는 방향이 요 몸 앞에서 이 방향이에요. 이 방향. 자, 이 방향으로 쳤어. 근데 몸이 동시에 돌잖아. 그럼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This thing here, this angle is, is released by this coming around like that.
Yeah, yeah, yeah.
And it actually hinges up that way. That, hmm.
Up, up this way. Yeah.
And the body goes around that way. So that's what gives the,
body release라고 하는 거예요. 힌지 릴리스는 이걸 얘기하죠. 이렇게? 네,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를 flip under. 이거는 roll over. 네? 이거는 그냥 있어요. 자, square예요. 이렇게 했어. 들어요. 들어요. 이렇게. 그럼 저기서 카메라에서 경우는 릴리스가 된 걸로 보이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이러한 모션이죠. 잠깐 나와보세요. 자, 공이 이렇게 있어요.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들 거예요. 그만 들어요? 몸이 돌아요. 이렇게 들리지. 그럼 클럽이 여기 있어요? 이렇게 와요? 휘둘러지죠. 뛰어요? 이렇게 와요? 들리죠? Flop shot? 들리죠? 이거는 손목이 약간 쓰였어요. 이 방향으로, 이 방향이 아니라.
and then your, your top of your body starts to look like this.
Yeah.
Whereas in your old one,
Like that. Yep.
comes in that way around, look.
Yep. And like that.
It's up that way.
Yep.
So
됐어요? 됐어요? 돌아요, 몸이? 한번 해보시죠. <clears throat> 다시요. 얘를 안 들어줘. 얘를 더 막아놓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다시 한번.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도 칠 수 있죠. 그렇죠? 여기 있어요, 팔이. 이쪽 방향이요. 여기서도 이렇게 칠 수 있지. 여기는 팔이 그래서 이렇게 칠 수 있지. 여기 있어요. 몸이 돌아요. 그게 암볼이에요. 암볼은 이거죠. 암볼 이거죠. 두 개죠. 들리죠? 이렇게? 들리죠? 들리죠? 이렇게.
<laughs> 뭘 질문하려고 그랬는데, 네, 아까 질문을 하고 있었는데 까먹었어요.
생각이 안 나세요? 네. 자, 한번 몇 번 쳐보시죠. 자, 일단 연습 방법은 약간 몸을 대부분 이렇게 칠 경우에는 못 들어요. 그러니까 몸을 약간 벽에다 이런 느낌? 벽에다 둔 상태에서 이 팔을 들어. 들고, 그러면 굉장히 이 팔을 뻗는 느낌이 아니라 너무 이렇게 오지 말고 이렇게 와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 살짝 써보세요. 툭. 치고 나서 가만히 있어 보세요. 예, 클럽 헤드가 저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클럽 헤드가, 그렇지. 예, 괜찮았어요.
이건 저는 완전 이렇게, 이렇게 친 건데.
음, 괜찮아요. 이렇게 하더라도 들 수 있지. 이렇게 왔어. 역시 말했어요. 뭐야? 그죠? 내가 벌어졌어. 똑같아. 푸시죠, push. Pull, push, push. 오케이?
이건 완전 이렇게 맞는다는 건데.
네, 막, 어, 이 액션이죠. 자, 팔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집어넣은 거잖아요.
어, 그건 당긴 거고, 어, 그건 접근각이 그런 거고. 이렇게 들리죠.
지금 두 번 똑같이 했는데요?
예, 이렇게 낮게 치는 거예요. 보세요. 들어보세요.
이거는 당긴 거는 뭐예요?
공을 진짜로 완전 당긴 거는 몸이 돌면 이렇게 당기지. 어, 올라가죠.
들어오는 건 똑같네?
비슷해요?
네.
음.
똑같은데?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오더라도 이 클럽을 들지 못하면 더 음. 당겨졌을 수도 있다는 거지. 그치? 이거죠. 그럼 정면에서 보면 예, 몸이 여기서 이렇게 왔어요.
여긴 이렇게 오는데
여기서 이거를 못 들면, 이거를 못 들게 되면 이렇게 되겠지. 들면 이거죠. 그죠? 들어요? 그죠? 들었어요? 들었어요? 들어? 이렇게. 자, 한번 살살 쳐보시겠습니다. 공을 굉장히 낮게, 굉장히 낮은 이미지로 여기서 들어오세요. 더 이렇게, 더, 더 이런 느낌. 들어, 들어, 이렇게. 좋았어요. 오케이?
저, 저 완전 이렇게 친 건데.
네, 정면, 카메라, 카메라 정면 보고 한 번만 보여주세요. 자, 이거죠? 어, 어. 이거 돌지 말고, up. 오케이? 이거죠? 오케이? 됐어.
완전 이거죠, 이게. 이렇게.
그렇지. 네.
이렇게.
그렇지. 네. 되게 좋아요.
저는 완전 이렇게 친 건데요.
네. 근데 여기서 들 수 있지. 근데 조금이라도 못 들게 되면 조금이라도 음. 당겼단 말이야. 그럼 영락 없지.
몸만 안 돌고 이렇게 당기면 되는 거죠.
보세요. 이렇게 여기, 여기서도 칠 수 있죠. 보세요. 여기 있죠. 이렇게 들었어. 들어줘.
이렇게 치면 되죠.
들지. 예.
그 당긴 건데.
안 보여.
내, 내 기준에서 이거 당긴 건데.
손이 이제 앞으로 오면 당겼다 그러는데, 이거는 들었죠.
네.
Shade. 예? Low shot 할 때는 당긴 느낌이 있어요. 이런 low shot. Low shot. 공을 이렇게 친 거죠. 이렇게. 이렇게 친 거죠. 근데 몸이 돌아. 이렇게 돌아. 이렇게 있어요. 자, 여기까지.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